자, 이번에는 백조개 진주조개잡이입니다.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할 건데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룸바 리듬이에요. 위에 리듬을 보게 되면 딴 down up down up down up, 앞에 두 박자는 당김음 리듬으로 앞에가 짧고 뒤에가 한 박, 그 다음 8분음표, 뒤에는 그냥 고고처럼 down up이에요. 자, 이렇게 치면 간단한데 뭐가 있냐면 요 두 번째 4분음표 내려가는 부분에 roll strumming이라고 물결 모양이 있어요. 이거는 새끼손가락부터 4개의 손가락을 4개 줄을 순서대로 자, 이 연습을 해야 돼요. Roll strumming은 부드럽게 4개의 줄을 4개 손가락으로 내려가는 건데 리듬은 그대로 가면서 이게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을 바깥으로 피듯이, 부채를 피듯이 하면 훨씬 더 조금 더 잘 소리가 날 거예요. 대부분 잘 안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에 내려치던지 같이 내려가기 때문에 소리가 한 번에 나요. 따로 나게끔 천천히 연습을 하면 되고요. 한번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같이 맞춰보고요. 너무 어려울 때는 그냥 일단 리듬만 치세요. 그랬다가 이 리듬을 반복해서 연습하고 roll strumming도 따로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 같이 할 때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평선 흰 구름 흐르는 오늘도 즐거워라. 조개잡이 가는 처녀들 흥겨운 젊은 날의 꽃노래로 발을 맞추며 부푸는 가슴마다 꿈을 담고 파도를 넘어 새파란 세뇨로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수평선 흐르는 흐르는 오늘도 즐거워라. 조개잡이 하는 처녀들. 코다로 넘어가서 조개잡이 하는 처녀들. 자, 룸바 리듬은 어렵기 때문에 롤스트러밍을 충분히 연습해서 꼭 잘 하길 바랍니다. 수고했어요.